층간소음 고민 해결을 위해 경상남도 환경분쟁조정위원회에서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소음 감소에 도움되는 패드와 슬리퍼를 담은 층간소음 감소 꾸러미를 배포했는데요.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하게 됐을까요?
현장에서 이제 중재와 진단과 여러 가지 이제 실태조사와 이걸 병행하는데요. 그냥 무턱대고 대화로만, 당사자끼리 대화로만 풀려고 하니까 뭐 효과가 많이 미진하더라고요. 그래서 층간소음에 대한 그런 인식 전환 차원에서 제로 꾸러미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네, 이거는 그 층간소음에 도움이 되는 실내 생활할 때 사용하는 층간소음 저감 제품입니다.
이렇게 꾸러미가 전달됐습니다. 정말 소음 감소 효과가 있을까요? 정확한 측정을 위해 소음 측정 전문가가 함께 했는데요. 어떻게 효과를 확인할 수 있나요?
소음 측정은 소음진동 공정시험법에 의해서 바닥에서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미터, 마이크로폰은 소음이 나는 쪽 수직으로 해서 측정하고요. 층간소음도로 네, 측정하게 됩니다.
자, 그럼 정확한 측정 들어갑니다. 먼저 일반적으로 집에서 신는 슬리퍼의 소음인데요. 측정해본 결과 약 삼십육 데시벨. 이번에는 소음 방지용 슬리퍼인데요. 일단 그냥 듣기에도 소리가 조금 줄어든 것 같죠?
그러네요.
그런데 측정을 해본 결과 그렇게까지 큰 차이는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어른들은 일반적으로 그 실내 생활에서 그렇게 보폭이 일, 일정하고 그리고 행동 패턴이 어, 균일하기 때문에 사실 밑에서 소음이라고 느끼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실험 대상 의자입니다. 보통 상태의 의자 끄는 소리는 오십 데시벨을 넘었는데요. 이번에는 앉아서 더 큰 소리를 내봤는데요. 아니, 아무리 촬영이지만 너무 힘이 들어간 거 아닐까 좀 걱정되기도 하는데요.
의자 패드를 붙이는 거하고 붙이지 않는 거는 사람들이 소음을 느끼는 거하고 소음을 느끼지 않는다는 정도의 차이로서 어, 패드를 붙이게 되면은 훨씬 그 밑에서 소음이라고 인식하지 못할 정도의 생활 소음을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의자의 경우 얼마나 소음 차이가 날까요?
네.
의자 다리 네 곳 모두 꼼꼼하게 패드 부착 완료했습니다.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 실험을 해봐야겠죠. 일단 그냥 듣기에 소리가 좀 줄어든 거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네.
측정기로 측정하니 오십을 넘던 데시벨이 삼십 중반대로 떨어졌습니다. 자, 이번에는 힘을 줘서 소리를 내봐도 확연히 소음이 줄어들었죠? 자, 소음 방지 패드 효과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큰 차이 보이시죠?
사십오 데시벨 이상이 넘으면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시끄럽다고 느끼는데, 매트를 붙였을 때는 사십오 데시벨 이하로 나오지만 매트를 붙이지 않게 되면은 사십오 데시벨 이상, 오십오에서 육십 정도의 데시벨이 나오기 때문에 확실히 시끄럽다고 인식을 하게 됩니다.
층간소음의 기준은 주간 사십삼, 야간 삼십팔 데시벨. 소음의 종류와 시간, 측정에 따라 변동이 있다는 사실 명심하세요. 한창 뛰어노는 아이들의 소음도는 어떨까요? 오늘 최고 수치 육십 데시벨을 돌파했습니다. 매트 효과 점점 궁금해지는데요.
일단 이 친구가 춤은 잘 추긴 해요. 그렇다면 측정기 수치는 절반에 가깝게 감소했습니다.
어. 큰 차이가 있네요.
네, 다양한 층간소음 감소 물품들 어느 정도씩 효과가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층간소음 걱정 조금은 덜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하기 전에는 아이들한테 조그만 아이들에게 걸어 제가 되게 과민 반응해서 아이들한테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이 소리밖에 안 했는데, 이렇게 하고 나니까 좀 안정감도 들고 제가 또 아이들한테 너무 잔소리하지 않는 그런 좋은 엄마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